저희는 우선 세종대 쪽문을 가장 문제가 있다고 처음에 선정한 이유가 저희가 가장 많이 다녔던 길이기도 했고요. 그리고 가장 많이 다니면서도 가장 이용을 안 했던 공간이었기 때문에 이곳을 한번 바꿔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저희가 현장 답사를 가서 문제점으로 보였던 부분이 녹색 펜스랑 음식물 쓰레기장, 그리고 쉼터 공간에 비해서 큰 정자, 그리고 또 바닥이 시멘트 같은 게 다 까여져 있는 게 가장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서 주민 의견 조사를 그 미관상 문제를 처음에 미관상 문제로 시작을 해가지고 주민 의견 조사를 시작을 했어요. 근데 저희는 사실 정자 문제 같은 게 정자 문제나 녹색 펜스 문제가 가장 크게 나올 줄 알았는데 그 부분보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장 문제가 가장 크게 나왔고요. 음식물 쓰레기장 위치 변경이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것보다 공간 분리가 되지 않는 점이 주민분들이 가장 크게 문제라고 생각을 하셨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부분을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공간 분리에 대한 그 사례 조사를 해봤거든요. 음식물 쓰레기통을 가려달라는 의견도 많이 나와서 어떻게 하면 낮은 가격으로 효과적으로 가릴 수 있을까 생각이 들어서 다양한 컬러를 사용할 수 있는 아크릴 가림판을 디자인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례를 찾아봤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 옆에 그 세종대 캠퍼스타운 그 컨테이너 하우스랑 같은 비슷한 재료인 타공판을 그 가림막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고요. 그리고 펜스를 없애고 난 다음에 아무래도 차도 바로 옆이다 보니까 공간 분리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, 그리고 세종대 쉼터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저희 3D 폼 메러스라는 그 재료, 방식을 한번 찾아봤어요. 그래서 이런 걸로 세종대 쉼터라는 것도 알리면서 공간 분리도 되고 벤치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 방식도 한번 찾아봤고요. 그리고 그 사이트 자체가 가로등은 있지만 많이 어둡기 때문에 그 펜스 대신에 뭐 잔디등 설치하는 방식도 한번 찾아봤고요. 그리고 이 부분은 쓰레기장과 쉼터 공간 분리를 위해서 저희가 바닥 paving을 이용해 보려고 그 재료를 찾아보던 중에 콩자갈 에폭시라는 재료를 찾아봤어요. 근데 이 재료가 시공도 쉽고 두께 차이도 많이 나지 않는다고 해서 찾아봤고, 그리고 색깔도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을 저희가 좋게 생각해서 찾아봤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그 정자 대신 놓을 벤치 디자인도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. 그 정자랑 평상 자체가 사람이 모여 앉을 수 있기 때문에 주변 주민분들께서 시끄럽다는 의견이 나왔어요. 그래서 그 공간을 넓게 이용은 하지만 그 가운데 공간을 분리해서 사람들이 앉을 수 있는 공간만 주자라는 디자인을 한번 찾아봤습니다. 지금까지 저희 이렇게 사례조사까지 진행했고요. 오늘 작업하려는 거는 그 사이트 도면 위에다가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그리고 정자랑 음식물 쓰레기통을 그 이미지를 뽑아왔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있고 없고 차이도 한번 분석을 해보고 바닥 같은 것도 어떤 컬러를 사용하면 더 좋을까라는 점으로 오늘 모델링을 작업하려고 합니다. 이상입니다.